안녕하십니까, 최준호 원장입니다. 오늘 수술하실 분은 연세가 칠십오 세시고 어, 전립선 크기는 오십 그램입니다. 맞습니까, 어르신?
네.
어, 전립선 약을 먹는데도 자다가 서너 번 일어나시고 낮에도 좀 자주 보시고 보고 싶을 때 잘 못 참는 증상이 있어서 어, 시술을 결정하시고 저희 병원에 오셨습니다. 어, 시술을 시작하겠습니다. 불편한 데 있으면 말씀하세요.
네.
불편합니까?
아니요.
저희가 마취를 아주 얇게 합니다. 예. 그래서 하고 나서 바로 이제 집에 가실 수 있도록, 마취가 깊어도 회복이 좀 느리거든요. 피가 많이 나도 회복이 느리고, 아주 그런 면에서 마취도 적당하게 저희가 하고, 피도 시술할 때 거의 안 나지 않습니까? 그런 면에서 어르신들, 고령의 어르신들이 시술하고 나서 회복이 아주 빠릅니다. 뭐 불편한 데 있으면 말씀하세요.
네.
시술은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. 제가 시술에 대해서 설명드릴 때 어르신 어, 나이가 들면서 방광 상태나 전립선 상태가 어떻게 됐다는 거 설명드리니까 이해가 좀 잘 되던가요?
네네.
뭐 설명됐는데 불편한 점은 없던가요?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?
없었습니다.
네. 끝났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아주 잘 됐습니다.
아이씨.
정액이 나오는 전구를 기준으로 앞을 봤을 때 방광이 아, 잘 보이죠? 방광까지 막힘없이 쑥 들어가죠. 어, 수술은 아주 잘 됐습니다. 네, 불편한 거 있었습니까?
아니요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아주 잘 됐습니다. 빨리 끝났습니다.